깜짝이야. <laughs> 자, 어느 여행사의 A 패키지 상품은 찍고 있어? 최대 45명까지 예약자를 받고 예약자 수에 따라 상품 가격이 정해진다. 예약자가 30명 이하인 경우, 예약자가 30명 이하인 경우 상품 가격은 5만 원이고 30명에서 1명씩 증가할 때, 30명에서 1명씩 증가할 때마다 상품 가격을 1,000원씩 이제 할인해 줄 건데 이제 30명이 기준이 되는 건 거죠. 예약 신청이 완료되면 상품 가격이 확정이 된다고 한다.
감사합니다.
A 패키지 상품의 총 판매 금액이 최대가 되려면 예약자 수가 몇 명이어야 합니까? 자, 지금 최대 45명까지 받을 건데 좀 이게 조금만 이게 빈틈이 있어야 되는데 좀 줄여봐. 그냥 줄여. 문제가 이렇게 클 필요가 없잖아요. 오케이. 이거 조금 이렇게 위에 올리고, 아니 야를 이렇게 올려야지. 이 입자에서 올려. 그치, 됐어. 자, 봅시다. 이제 이거는 예약자 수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선생님이 예약자 수를 뭐 X라 했다고 쳐볼게요. X가 뭐 한 명에서 30명 이하인 경우 30보다 작거나 같게 되면은 패키지 상품은 고정가예요. 고정가 얼마야? 얼마야?
5만 원?
그러니까 5만 원 내는 거야. 5만 원. 45명까지 예약자 수에 따라 5만 원에다가 X를 곱하게 되는 건 거죠. 맞아? 한 사람당 X1이라는 거니까. 이해가요? 자, 두 번째는 상품 가격을 1,000원씩 할인을 할 건데 만약에 이게 이제 X가 30명보다는 크고 45명보다는 이제 작거나 같을 때 45명까지 예약을 받을 수 있으니까 요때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X명이라는 게 30명에서 얼만큼 추가되는지가 중요해요. 예를 들어 31명이면은 한 명 추가된 거죠. 이제 얘가 만약 32명이면은 2명 추가된 거란 말이에요. 그럼 X에서 30만큼 뺀 게 이게 초과한 수죠. 초과한 수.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냐면 뭐라 30명 초과 인원수예요. 이거 이해가? 그러면은 뭔 소리냐면 나는 할인을 받을 건데 원래는 5만 X란 말이에요. 한 명당 일단 5만 원을 내야 돼. 근데 이 5만 원에서 얼만큼 할인받게 된 거냐면 여기에다가 1,000원 곱한 것만큼 할인받게 되는 건 거야. 예를 들어서 X가 31명이었어. 예약자가 31명이었으면은 1,000원 할인받는 거고 31 빼기 30이니까. 뭐 35명이었으면 5,000원 할인받게 되는 건 거죠. 그러면은 여기서 얼만큼 빠지는 거냐? 저 x-30에서 1,000원 곱한 거. 다시 말하면 뭐 1000x 마이너스 뭐 3만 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이해갔나요? 이해갔어? 그럼 요게 일단은 1인당 가격이 된다는 얘기야. 요때는. 이해갔어? 걷다가 뭘 곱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총 X명 예약한 거니까 X를 곱해야 이게 총 가격이 되는 거예요.
X.
A 패키지 상품 X명이 가는데 가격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1인당 얼마인지 말해주는 거니까요. 그럼 안에 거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써보면은 이 5만이랑 플러스 3만이 되는 거니까 플러스 8만 되는 거죠. 8만 마이너스 1000x 곱하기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정리해보면은 마이너스 1000x 제곱 플러스 8만 x 이렇게 되는 건 거죠. 이해가? 단 x는 어디서만 존재하냐면 30보다는 크고 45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에서만 존재하고 있는 건 거야. 그럼 어쨌든 간에 이걸 마이너스 1000으로 한번 묶어보면은 x 제곱 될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80이 여기 와야 된단 말이에요. 그럼 완전 제곱할 때 x 마이너스 뭐에 완전 제곱 된다는 거야?
40.
40에 완전 제곱 된다는 거고 여기서 이거의 제곱만큼 나오는 거니까 마이너스 1600만큼 나왔겠다, 맞죠? 이해가? 그럼 마이너스 1600이랑 마이너스 1000이랑 곱하게 되면은 16, 이 숫자 이 0 개수만큼 갖다 붙이면 되거든요. 0, 0, 0, 0, 0 이렇게 되는 건 거지. 그럼 예약자 수는 몇 명이랬지? 이거 뭐 돈은 물어보는 게 아니니까 예약자 수가 몇 명일 땐 거야? X가?
46.
그치, 40일 때 최대가 되는 건 거죠. 왜냐면 40이 이 숫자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이해가? 이게 지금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요때가 40,1600000이 되는 건 거고 이때 30에서 45까지 끊어낸 거니까 나는 요 그래프 안에서 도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최대가 될 때는 인원 40명일 때가 되는 건 거지.
응.
정리하세요.